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벗과의 우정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삶을 살아가며 벗으로 아는 사람은 많아도 마음을 아는 벗은 얼마나 될까요? 열매를 맺지 않는 꽃은 심지 말고 의리 없는 친구는 사귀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길은 멀어도 찾아갈 벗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기별 없이 찾아가도 가슴을 가득 채우는 정겨움으로 맞이해주고 이런저런 속내를 밤새워 나눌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한 인생이 아닐까요? 부부간이라도 살다 보면 솔직히 털어놓을 수 없는 일이 있고 피를 나눈 형제라도 말 못할 형편이 있는데 함께 하는 차 한 잔만으로도 속 마음이 이미 통한다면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마주하면 내 심정을 잘 아는 벗이 좋습니다. 형편이 좋고 성공할 때는 이런저런 친구가 많으나 힘들고 어려우면 등 돌리고 나 몰라라 하는 것이 세상 인심인데, 그래도 가슴 한 점 툭 털어내놓고 우정을 나눌 수 있는 벗이 있어 감사합니다. 세월이 모습을 변하게 할지라도 그립고 보고 싶은 얼굴이 되어 먼 길이지만 찾아갈 벗이라도 있으면 행복하지 않을까요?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공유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